롯데호텔 전경입니다. 이렇게 이곳에 제가 딸과 함께 묵고 있습니다. 전경이 너무 멋지네요. 제주도에 있는 롯데호텔입니다. 여기에 제가 묵고 있습니다. 아이고, 우람하니 멋집니다. 다육이 놀이마당입니다. 여기는 제주도에 있는 롯데호텔입니다. 지금 여기는 이렇게 롯데호텔 뒤편에 있는 수영장도 있고 풍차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건물이 이렇게 거대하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왼쪽에는 공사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의 어수선합니다. 지금 벌써 수영을 하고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는 제주도에 있는 롯데,
위로 내려가시면 왼쪽에서 바다 보실 수 있어요.
롯데 호텔입니다.
저 위로 올라가서 저 위로 올라가셔서 저 바다 시원하게 이렇게
이렇게 멋집니다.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롯데호텔 풍차 있는데 밑에 내려왔습니다. 이렇게 풍차도 멋지고요. 어, 좋습니다. 이게 롯데호텔 제주도에 있는 경관이에요. 경관. 이렇게 멋집니다. 이렇게 멋지네요. 경관이 진짜, 진짜 경관이 멋지네요. 이렇게 풍차 있고요. 여기는 커다란 풍차가 있고요. 이렇게. 아이고, 진짜 멋져요. 멋집니다. 멋져요. 이렇게 롯데호텔 거판합니다. 진짜 거대해요.
이렇게 거대합니다. 아, 롯데호텔 뒤편에 있는 바다가 있습니다. 바다. 예, 서빙도 하고 있고요. 아이고, 시원스레 이렇게 시야가 보는 눈이 즐겁습니다. 이렇게 멋집니다. 여기는 둘레길이 있어요. 이렇게 계단 타고 내려가서 둘레길.